최근 5경기 5승 전승에 빛나는 홍소의 부흥 1라운드 들어갑니다. 공격적으로 뿔각을 활용하고 있는 청소의 들소, 자세를 최대한 낮추면서 뿔끝치기 들어가는 들소. 다시 한번 뿔치기 정면 승부를 펼쳐보는 들소. 정면 찍어치기 들어가 봅니다. 잘 받아내는 홍소의 부흥, 되치기를 시도하는 부흥의 비껴치기. 뿔끝 활용을 잘 하고 있는 청소의 들소, 밀어붙이는 들소. 자세를 최대한 낮추면서 상대 목 밑으로 옆으로 파고드는 작전이 좀 더 승산이 높아 보이는 홍소 부흥의 비녀뿔입니다. 툭 쳐보는 부흥. 뛰어난 기량과 탄탄한 기초를 갖고 있는 최정상급 싸움소인 병종계의 부흥, 밀어붙이는 들소. 상당히 많이 밀어붙이고 있는 들소. 머리를 잠시 뗐다가 들어가 보는 부흥, 뿔치기, 밀어붙이는 들소. 자세를 낮추는 것만으로도 상대를 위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뿔각을 갖고 있는 청소의 들소입니다. 들치기, 들치기를 겸한 들소의 밀치기, 잘 받아내면서 되치기를 시도하는 부흥. 노련할 대로 노련한 홍소 부흥입니다. 뿔로 슬쩍 상대를 제지해보는 부흥, 다시 목을 내준 듯한 부흥. 부흥은 경남 함안 하석구주의 싸움소입니다. 들소는 청도 김일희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다시 밑으로 파고들면서 들치기, 잘 받아내는 부흥.
병종계의 유망주로 알려져 있는 청소의 들소를 만나고 있는 자, 최정상급 싸움소인 홍소의 부흥. 최고의 상대를 서로가 만나고 있습니다. 다시 들치기 들어가 보는 들소. 뿔치기와 들치기, 밀치기 다양한 실력을 기술을 갖고 있는 청소의 들소. 공격을 주도하는 듯한 들소입니다. 여유있게 안정되게 받아내고 있는 홍소의 부흥. 다시 한번 들치기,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기 연타로 시도해본 들소. 자, 4분 43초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들소 같은 뿔각이 들치기를 했을 경우에 더욱더 상대를 위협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경기 이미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경기장 정중앙에 머리를 맞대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목치기, 들치기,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들소. 되치기를 시도하는 부흥. 다시 한번 공격을 시도합니다. 같은 공격, 같은 패턴으로 상대를 압박해 들어가는 청소의 들소. 공격한 만큼의 결과를 들소가 갖게 될 것인지 어깨거리로 맞섭니다. 밀어붙이는 부흥. 다시 힘을 모으는 들소. 밑으로 파고드는 부흥.
최근 5경기 전적 5승에 빛나는 홍소 부흥입니다. 다시 들치기, 공격을 시도하는 들소. 이름만큼이나 급한 성격, 아주 화끈한 기질을 갖고 있는 듯한 청소의 들소입니다. 뿔치기 들어가 보는 부흥, 되받아치는 들소. 다시 밑으로 파고드는 들소. 왼뿔로 잘 제지해보는 부흥. 공격보다는 방어가 더 편한 듯한 부흥입니다. 다시 들치기, 두 번, 세 번 들어가 보는 들소, 부흥의 되치기. 다양한 기술을 선보이면서 박진감 넘치는 경기로 그라운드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양측 선수들. 부흥과 들소의 맞대결입니다. 병종 체급 우수 등급 제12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잘 받아내는 홍소의 부흥. 목을 내주는 듯하다 다시 파고드는 홍소 부흥 특유의 노련함과 여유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경기 12경기 2라운드입니다. 중량의 격차는 20kg 정도, 부흥이 20kg 정도 더 무거운 상황. 자, 물러서는 들소. 네, 방어의 중요성 다시 한번 홍소의 부흥이 증명해 보이면서 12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